사람이 만든 호텔을 넘어 자연이 품은 호텔. 당신이 진주에서 진양호를 만난 것은 진주의 아름다움을 만난 것이고, 진양호를 만난 당신이 이곳에 머물렀다면 진주의 아름다움을 느낀 것입니다. 진주를 가장 진주답게 만나는 곳. 아시아레이크사이드호텔.
경남도립남해대학교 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주호원 아시아레이크사이드호텔 이희복 조리이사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호텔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호텔은 진주시 진양호의 경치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들 아시아 호텔 오픈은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하였습니다. 저희들 주요 업무 같은 경우는 저희들 본관에는 그 양식, 양식 같은 경우는 알라카트를 계속 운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여름철 같은 경우는 육, 칠, 팔월 달 같은 경우는 테라스 바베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매장이 컨벤션 같은 경우는 웨딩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기업의 주요 비전 같은 경우는 진주라는 도시의 조개 속에 감춰진 보석처럼 아시아레이크사이드호텔은 진주 속의 진주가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 보석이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드러나 그 가치를 발하듯 아시아레이크사이드호텔은 Pearl of 진주, Pearl of Korea, Pearl of World라는 비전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들 기업이 원하는 인재상 같은 경우는 외부 고객과 내부 고객을 소중히 여기는 인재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도립대 학생은 마음만 먹으면 건강한 직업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저희들 채용 예정 인원 같은 경우는 조리부 두 명입니다. 어, 급여 같은 경우는 연봉 이천칠백 정도 되겠습니다.
어, 저희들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요리를 드시는 분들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정성을 들여서 항상 연구하는 자세로 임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시아호텔 조리사 이희복입니다.